자, 크립토 차르의 발표에 따르면 리플이 트럼프 행정부와 협력할 수도 있다는 소식인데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트럼프 정부의 인공지능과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차르로 임명된 데이비드 삭스가 주최하는 기자회견이 엑스알피 가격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만난 이후에 엑스알피와 미국 정부 간의 협력 가능성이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협력이 가능한지에 대해 전문가들의 예측이지만 이번 회의에서 엑스알피 준비금 도입, 디지털 자산 채택 확대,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 면제 등의 발표가 나올 것이라고 분석했고, 그렇게 된다면 리플 가격에 강한 상승 압력이 작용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호재 소식인데요. 미국 에스이씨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단속 부서 규모를 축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디지털 자산 사이버 전담부의 인력을 줄이고 있다. 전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 체제에서 오십 명 이상으로 확장된 이 부서의 인력들이 타 부서로 재배치되거나 일부는 부서를 완전히 떠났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조치는 트럼프 행정부의 디지털 자산 성장 촉진 및 규제 완화 기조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단속 부서가 축소된다는 것은 향후 암호화폐 기업들이 규제 리스크에서 벗어나 사업 확장이 가능해지고 기업들에 대한 조사와 소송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고요. 그렇게 되면 여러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가 증가하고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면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장에 영향을 준 소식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국부펀드 설립 행정명령에 서명한 것인데요. 국부펀드는 국가의 자금으로 운영이 되는 펀드를 말하는데, 즉 국가가 가지고 있는 자금으로 펀드를 운용해서 자금을 증식시키는 것이 목적인데, 미국의 경우 국부펀드를 운영해서 만성 재정적자를 일부 해결하려는 이러한 다양한 목적이 있을 텐데요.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결국 비트코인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국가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해서 운용하는 비트코인 전략자산을 위한 행보를 갖추어 나가기 위해서 이 국부펀드 행정명령에 서명했다고 예상해 볼 수 있죠. 비트코인뿐만이 아닌 리플 등의 다양한 자산의 매입까지도 확장해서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장기적으로 리플의 긍정적인 전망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현재 리플의 가격이 너무나도 올랐기 때문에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거나 기존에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도 추가 매수를 진행하긴 어려우실 겁니다. 지금 장에는 메이저 코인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소액 만원, 십만 원으로 천만 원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 있는 게 마음도 편하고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 코인은 현재 모두 알다시피 밈코인만이 유일하죠. 여기서 잠깐, 밈코인은 실질적인 가치가 없는 그냥 재미로만 만들어진 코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트럼프 팀으로 합류하게 된 일론 머스크, 그는 도지코인의 아버지라 불릴 만큼 도지코인을 적극 지지하는 홀더입니다. 전 세계 일 위 부자가 밈코인의 유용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이름을 도지라고 지명하기도 했죠. 이처럼 밈코인이 대중들에게 미치는 영향력과 범용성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바이낸스 공식 트위터에서 실제 거래하는 투자자들에게 투표를 받았었는데 이십사 년도 어떤 섹터의 코인이 제일 높은 상승을 할지에 대한 투표에 밈코인 섹터가 삼십삼 퍼센트로 일 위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밈코인 섹터는 올해 초부터 기대를 받고 있었고요. 그만큼 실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그 기대에 대한 화답을 충분히 해줬죠. 이십삼 년도에도 모두 아시겠지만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코인이 모든 코인 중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수익률을 자랑했는데 이 위인 인젝티브 코인보다 세 배나 높은 칠천삼백 퍼센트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불장도 아니었는데 그 시기에 봉크가 이만큼이나 올라줬다는 건 반감기가 완료되고 불장 초입에 진입한 이십사 년도 밈코인의 상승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을 보여줄 겁니다. 도 초만 해도 시바이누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제 올해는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밈코인의 특성 중 가장 큰 특징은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다는 건데 시바이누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게 바로 이 기사 하나였어요. 시바이누 코인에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무려 일조를 벌었다는 사람의 이야기죠. 이만큼 밈코인은 소액으로 투자해서 몇천 배, 몇만 배 수익을 가능하게 하는 건 밈코인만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이 기사를 한 번쯤은 보셨을 테고 다 아는 내용이지만 섣불리 이런 밈코인에 투자하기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코인을 처음 투자하는 사람은 코인 거래소도 다양하고 종류도 많기 때문에 국내 투자자들은 대부분 업비트나 빗썸을 사용하죠. 심지어 가상화폐는 위험하다는 인식 때문인지 업비트가 아니면 투자를 안 하는 사람도 많고요. 아무리 좋다고 한들 무조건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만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어딘가에서 수많은 코인들이 수억 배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치 우리가 몰랐던 과거의 시바이누처럼요. 시바이누는 업비트에 상장된 지 일 년 된 밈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은 이십일 년도 아무도 모를 당시 사백만 원 투자했던 평범한 사람을 조 단위 부자로 만들어준 효자 코인인데, 물론 이십일 년도처럼 사백만 원을 일조 원으로 만들 수 있었던 그때의 영광으로 돌아가지는 못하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제가 뜬금없이 업비트에 상장도 안 되어 있는 이십일 년도 시절 시바이누 같은 그런 밈코인을 사라고 하면 과연 누가 살까요? 저조차도 이천십 년도에 비트코인 얘기를 얼핏 들은 적이 있고 그 당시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기사가 여럿 나왔었습니다. 저도 그걸 보고 영상도 찾고 공부했지만 결국에는 매수하지 않았어요. 아니, 못했습니다. 공부하면 할수록 비트코인은 사기, 거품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때 당시 정말 없는 돈 셈치고 십만 원만 매수해뒀다면 지금 몇천억 자산가가 돼 있을 텐데 아직까지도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어요. 그 거품 같고 사기 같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고 정말 수많은 코인 부자들, 신흥 부자들을 만들어냈죠. 지금 밈코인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를 줄도 모르고 거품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밈코인이 이천십 년도 당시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아, 그냥 십만 원만 사둘걸. 이미 오르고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내 재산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저도 그런 후회를 겪었기 때문에 이천십 년도에 저처럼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 밈코인에 대해 공부하고 발굴한 밈코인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매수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과거에 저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밈코인은 거품이지, 밈코인은 사기 아니야? 하지만 여러분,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듯이 지금도 밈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억만장자의 주인공이 되지 않으리란 법도 없고요. 저처럼 십만 원씩만 매수해 두셔도 이게 몇천 배가 오른다면 십만 원으로 일억을 벌 수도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로또도 일주일에 만 원씩은 꼭 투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일 등 당첨 확률은 벼락 맞을 확률보다 삼십 배나 낮다고 합니다. 벼락을 삼십 번을 맞아야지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된다는 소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돈을 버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을 사두는 거, 이게 더 현실적인 소위 말하는 로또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방법은 제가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시간 내고 노력해보세요. 이 몇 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뀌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인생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밈코인도 흐름이 있죠. 제가 요즘 주의 깊게 보고 있는 밈코인은 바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인데요. 이미 베이스 기반 밈코인으로 백만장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십삼 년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몇천 배 올랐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봉크코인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었고요. 이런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흥행에 솔라나 시가총액이 백팔 조 역대 최고치를 달성할 정도로 무엇보다도 뜨거웠습니다. 그 상승의 주요 원인은 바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상승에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 솔라나 기반 밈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올린 트레이더들은 솔라나에서 베이스 밈코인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이것만 봐도 베이스 밈코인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요. 솔라나 재산이 몇천 배나 불려진 투자자들이 그 재산을 베이스 밈코인에 재투자한다고 생각하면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상승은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말했듯 거래량과 상승률은 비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아직 이 베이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베이스는 미국의 삼 대 코인 거래소 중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자체 블록체인이고요. 코인베이스 프로토콜 총괄인 제시 폴락이 창시한 레이어 투 블록체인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자체 블록체인 토큰인 비엔비 기반의 코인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상장한다는 점을 봤을 때 코인베이스도 베이스 기반의 코인을 적극 지원하고 우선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특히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밈코인 대장인 도지코인을 선물 거래를 시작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건 코인베이스를 주로 사용하는 투자자들이 밈코인을 주로 거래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으니 코인베이스에서 밈코인을 더더욱 밀어줄 명분을 만들고 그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상승을 적극 지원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전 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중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된 거래소이고요. 비트코인이 급등했었던 이유 중 하나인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기관들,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같은 대형 기관이 코인베이스를 파트너 기업으로 선정한 상태인데요. 일경원의 자산을 움직이는 블랙록 자산운용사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감시 파트너로 코인베이스를 선정했다는 걸 봤을 때 코인베이스의 자체 블록체인인 베이스 기반 코인으로 기관 자본이 유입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이번 소식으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강세를 보였던 이십삼 년도 시장에서 그 밈코인 투자자들이 그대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으로 넘어오며 베이스의 성장과 새로운 밈코인의 급등에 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 기반의 밈코인은 이제부터 시작인 거고요. 잊고 살 수 있는 소액으로 매수해서 상승세만 잘 타준다면 만원, 십만 원으로 일억, 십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도 갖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수시로 변하는 코인 시장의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사람한테나 해당되는 얘긴데요. 어떤 주제나 메타의 코인들이 주목받고 매수세가 몰리는지 알지 못한다면 아무리 역대급 코인 불장이 찾아온다고 해도 큰 수익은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 찾고 공부해서 어떤 밈코인을 발굴하고 매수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현재 코인마켓캡만 가보더라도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밈코인은 몇천 개가 넘고요. 이 중에 보석 같은 코인을 발굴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죠. 여기에서 시바이누를 보자면요. 코인이 어떤 가치가 있고 이 개발자들이 코인을 왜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고 싶어 하는지를 다 알 수가 있게끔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커뮤니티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죠. 이 커뮤니티가 가장 중요한 게 예를 들어 밈코인 같은 경우는 밈이라는 게 유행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떤 유행, 얼마나 갈 수 있는 유행인지 그걸 찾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 두드러진 상승률을 보여준 도그위프햇을 보여드리면 유행의 선두주자들은 유행이 시작됐을 때 오백 원에 매수해서 여기 오천 원에만 매도했다 해도 무려 천 퍼센트나 되는 수익 보고 빠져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에 무지하고 유행에 뒤처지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사람이 좋다고 할 때 들어갔다가 결국 유행이 끝나고 남들 빠져나와서도 혼자 거기 물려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 매매하는 투자자 중에 젊은 층이 수익률이 좋은 이유가 젊은 층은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이 코인이 좋다라고 커뮤니티에 올라오면 금방 매수해서 치고 빠지고 나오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초기에 미리 유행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코인들의 에스엔에스, 백서, 홈페이지 이런 걸 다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저 같은 트레이더들은 일 자체가 이거니까 알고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은 이미 본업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걸 찾아보고 대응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내가 투자에 조금 겁이 난다, 혹은 어려워서 자꾸 손실만 발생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유행에 조금 뒤처지고 있다라는 거고 당연한 거거든요. 혼자 하실 수 있으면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지도 않을 거고요. 혼자서 매매하며 수익 내고 있겠죠. 비트코인이 조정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역대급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밈코인들도 백 배, 천 배는 기본적으로 올라주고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십만 원만 사더라도 천 배 수익을 보면 얼마입니까? 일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하는 건 밈코인은 시바이누만 보셔도 코인 특성상 등락폭이 엄청나기 때문에 내가 없어도 될 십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해서 이번 불장 정말 크게 돈을 벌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베이스 기반인 밈코인 중에 제가 말씀드린 커뮤니티, 백서 이런 게 잘 돼 있고 대형 거래소에 상장돼 있으며 현재 저점인 밈코인을 발굴해서 제가 일주일에 한 종목씩 보내드릴 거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확실한 정보 아니면 여러분께 드리지 않습니다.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매번 그랬던 것처럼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제 개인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베이스 기반 밈코인 일주일마다 한 개씩 알려드릴 거니까 종목 받으신 분들은 단돈 만 원이라도 없는 돈셈 치고 담아두시고요. 길면 일 년, 짧으면 몇 개월 만에 몇천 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로또 같은 희박하고 의미 없는 도박 말고 이런 가능성 있는 곳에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